안녕하세요. 자, 6학년 수학 첫 단원, 바로 분수의 나눗셈 시간입니다. 오늘은 그중에서도 분수를 자연수로 나누는 법, 그 아주 중요한 첫걸음을 저랑 같이 한번 뛰어볼 거예요. 수학, 이거 배워서 어디다 쓰나 싶을 때가 있죠? 바로 이럴 때 쓰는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케이크가 4분의 3조각이 남았는데 3명이 이걸 똑같이 나눠 먹고 싶어요. 싸우지 않으려면 한 사람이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바로 이럴 때 필요한 게 분수의 나눗셈이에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딱 찾아주거든요.
자, 그럼 오늘 우리가 어떤 순서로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갈지 한번 볼까요? 먼저 아주 쉬운 문제로 워밍업을 좀 하고요. 그 다음엔 분자가 딱 나눠지지 않는 좀 까다로운 퍼즐을 만나볼 거예요. 막혔을 땐 그림으로 실마리를 찾아볼 거고요. 그러다 보면 어떤 문제든 풀 수 있는 만능 열쇠를 발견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냥 외우는 게 아니라 왜 그렇게 되는지 그 원리까지 제대로 파헤쳐 볼 거예요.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두 가지 핵심 전략을 머릿속에 착 정리해 드릴게요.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단계부터 바로 시작해 볼까요? 아주 간단하고 또 직관적으로 풀 수 있는 경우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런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피자가 원래 7조각인데 그중에 6조각이 남아있어요. 이걸 3명이서 나눠 먹으려고 합니다.
원리는 생각보다 훨씬 간단해요. 자, 화면에 나오는 단계 보면서 차근차근 따라와 보세요. 먼저 1단계, 우리가 나눠야 할 피자 조각이 총 6개 있죠? 그리고 2단계, 분모인 7은 각 조각의 크기를 뜻하잖아요. 이 크기는 당연히 변하지 않고요. 그럼 3단계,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맞아요. 그냥 조각의 개수인 6을 사람 수 3으로 나눠주기만 하면 끝! 4단계, 6 나누기 3은? 그렇죠, 2죠. 그러니까 한 사람당 2조각씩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바로 7분의 2가 되는 거죠. 어때요? 이렇게 분자가 나누는 수로 딱 나누어 떨어지니까 정말 고맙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문제를 땡큐 문제라고 불러요. 분자만 쓱 나눠주면 되니까요. 그런데 세상 모든 문제가 이렇게 친절한 땡큐 문제이기만 할까요? 만약에 분자가 나누어 떨어지지 않으면 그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이제 새로운 퍼즐에 한번 도전해 보시죠.
자, 왼쪽이 방금 우리가 풀었던 땡큐 문제. 분자 6이 3으로 아주 쉽게 나눠졌죠? 근데 오른쪽에 새로운 퍼즐을 한번 보세요. 4분의 3을 2로 나눠야 하는데, 어라? 분자인 3이 2로 나누어 떨어지지가 않네요. 우리가 알던 그 간단한 방법이 여기서 딱 막혀버렸어요.
이렇게 계산이 딱 막혔을 땐요, 그림을 그려보면 의외로 쉽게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가 있어요. 자, 눈으로 직접 보면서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죠.
먼저 문제에 나와 있는 4분의 3이라는 분수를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자, 그림으로 어떻게 푸는지 한번 보세요. 1단계, 여기 4분의 3을 색칠한 사각형이 있습니다. 2단계, 이걸 두 명한테 나눠줘야 하니까 사각형 전체를 가로로 반을 싹둑 잘라볼게요. 3단계, 자, 그랬더니 무슨 일이 일어났죠? 원래 4칸이었던 게 총 8칸으로 조각이 더 잘게 쪼개지면서 개수가 2배로 늘어났어요. 4단계, 이제 두 사람 중 한 사람의 몫은 바로 이 새로운 작은 조각 3개가 되는 겁니다.
그림을 보니까 어때요? 4분의 3을 2로 나누면 8분의 3이 된다는 걸 한눈에 아주 명확하게 알 수 있죠.
방금 우리가 그림을 더 잘게 쪼갰던 거 기억나시죠? 사실 그 행동 안에 모든 문제를 풀 수 있는 만능 열쇠, 그러니까 보편적인 규칙이 숨어 있었어요. 자, 그 단서를 한번 따라가 봅시다. 자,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보세요. 4분의 3 나누기 2를 했더니 답이 8분의 3이 나왔어요. 숫자의 관계를 잘 한번 보세요. 분자인 3은 그대로인데 분모가 4에서 8로 바뀌었죠? 4가 어떻게 8이 됐을까요? 맞아요. 원래 분모 4에다가 나누는 수 2를 곱했던 거예요. 아하, 그림에서 조각을 더 잘게 쪼갠다는 게 결국 수학적으로는 분모에 곱셈을 하는 것과 똑같은 거였네요.
바로 이 문장, 이게 바로 분수 나눗셈의 모든 것을 해결하는 단 하나의 규칙, 우리의 만능 열쇠입니다.
이 만능 열쇠를 제대로 쓰려면 먼저 역수라는 친구랑 친해져야겠죠. 바로 이겁니다. 이제부터 분수 나눗셈 문제가 나오면요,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세요. 대신에 그냥 바꾸면 안 되고 뒤에 나누는 수를 역수로, 그러니까 위아래를 뒤집어서 곱해주는 거예요. 4분의 3 나누기 2는 4분의 3 곱하기 2의 역수인 2분의 1이 되는 거죠. 이 방법은 예외 없이 언제나 무조건 통합니다.
근데 좀 궁금하지 않아요? 도대체 왜 2로 나누는 거랑 2분의 1을 곱하는 게 똑같은 걸까요? 그냥 외우지 말고 그 원리를 빠르게 한번 짚어볼게요.
이게 왜 마법 같은 지름길인지 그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원래대로라면 4분의 3 나누기 2를 풀기 위해서 분자 3을 2의 배수로 만들어야 했잖아요. 그래서 분모와 분자에 똑같이 2를 곱해서 억지로 8분의 6을 만들었어요. 이제 분자 6을 2로 나눌 수 있으니까 답은 8분의 3이 나오죠. 그런데 잠깐만요. 우리가 분자에 2를 곱했다가 바로 다시 2로 나눴네요. 그럼 결국 아무것도 안 한 셈, 있으나마나한 계산을 한 거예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남는 계산은 뭐였죠? 그렇죠. 원래 분모에 2를 곱한 것, 딱 그거 하나뿐이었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냥 분모에 곱하는 게 훨씬 빠른 길이었던 거죠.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여러분의 수학 도구 상자에 착착 정리해 봅시다. 두 가지 강력한 전략을 최종 정리해 드릴게요.
이제 여러분은 두 가지 무기를 갖게 된 겁니다. 하나는 분자가 딱 나누어 떨어지는 땡큐 문제에서 쓸 수 있는 빠른 암산용 지름길. 그리고 또 하나는 어떤 까다로운 문제가 나와도 풀어낼 수 있는 강력한 만능 열쇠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발견한 이 만능 열쇠 말이에요. 만약 분수를 또 다른 분수로 나눠야 할 때도 과연 통할까요? 이 질문에 대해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배울 내용에 한 걸음 더 앞서 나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